안녕하십니까? 고린도 전서 백여덟 번째 시간, 구체적이며 실제적인 사랑, 구체적이며 실제적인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한 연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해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자 했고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성경에는 몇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래 빈곤층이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 차례에 걸친 팔레스타인 지방의 흉년으로 인한 기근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글라우디오 때에 흉년이 들 것이라는 아가보의 예언이 전해지고 있고 갈라디아 이 장 십 절에는 그 예언이 이루어져 예루살렘 사람들의 빈곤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루살렘 교우들을 도운 것처럼 고린도 성도들도 예루살렘 성도들을 함께 도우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같은 성도를 돕고 연보를 하는 것이 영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보는 대가 없는 선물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사 절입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고린도후서 팔 장 사 절에는 성도를 섬기는 일이 큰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란 헬라어 카리스인데 대가 없이 주는 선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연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로케이아인데 후대에는 세금과 관련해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떤 신학자들은 바울의 헌금에 대한 기별과 가르침이 예루살렘 성전에 바치는 유대인들의 성전세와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잘못된 것으로 세금은 강제성이 부여되는 것이지만 헌금은 사랑의 기초에서 어려운 교회를 돕기 위한 자발적인 헌납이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헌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없는 은혜를 다시 돌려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감사입니다. 의무나 책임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대가 없는 은혜에 대한 내가 드릴 수 있는 작은 감사와 선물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연보는 교제의 수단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라. 연보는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마음을 나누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사랑을 전달하는 방법이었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가장 구체적인 마음의 전달이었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전달되는 것은 말로 되는 것에는 한계가 있고 자칫 오해와 또 전달되지 않는 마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재물을 통해 내 마음을 전달할 수 있고 그 전달되는 것으로 성도 간의 교제와 형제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와 성도가 서로를 위한 작은 도움이 실천되고 실행될 때 교회의 연합과 성도 간의 사랑이 충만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연보는 섬김의 표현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사 절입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가장 좋은 섬김의 표현입니다. 소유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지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소유에 대한 애착과 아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아끼는 소유를 나눈다는 것은 성도를 섬기고 사랑한다는 가장 구체적인 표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섬김의 모본 되시는 예수님의 섬김에 소유를 통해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로 연보는 사랑의 구체적인 형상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입니다. 너희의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라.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교회는 사랑의 연합체이고 하늘의 공동체입니다. 이러한 교회의 단일성과 통일성을 유지하고 또 교회의 사명인 복음을 전하는 데 구체적인 도구가 있다면 바로 헌금입니다.
교회는 헌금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성도들에 대한 사랑을 나누고 이웃과 지역사회에 대한 사랑의 사명을 이루는 것입니다. 단순히 헌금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헌금을 통해 사랑의 마음을 구체화시키고 사랑의 헌신을 아름답게 완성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헌금의 영적인 의미를 함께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헌금은 대가 없는 하나님의 선물에 나도 참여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교제의 수단입니다. 헌금은 섬김의 표현입니다. 헌금은 구체적인 사랑의 표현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기도주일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헌금을 통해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구체적인 사랑을 표현하고 말하는 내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